서울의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비율은 스물여섯 배에 달하며 이는 뉴욕의 열세 배보다 두 배 높은 수치입니다. 소득은 제자리인데 주택 가격만 끝없이 상승한 결과 젊은 세대는 주거 사다리에서 탈락하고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실질 소득과 전혀 괴리된 빚의 거품일 뿐입니다. 이미 오이시디와 주요 국제기관들도 한국 경제의 회복 가능성보다는 장기 침체를 전망하고 있으며 주택시장의 버블 붕괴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래미안크레시티 아파트는 이천십삼 년 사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서른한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이천삼백구십칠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이십이 층이며 용적률 이백삼십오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이천구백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입니다. 이십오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약 십칠만 원입니다. 이십오 평형의 공시가격은 육억 팔천칠백만 원, 보유세는 약 구십칠만 오천이백삼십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당시 이십오 평형 매매가가 오억 원에서 최고 십삼억 오천이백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롯데마트 청량리점 오백오십팔 미터, 롯데백화점 청량리점 육백오십사 미터, 홈플러스 동대문점 일 점 이 킬로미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서울성심병원이 약 구백삼십삼 미터 거리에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병원 백구십 개, 약국 예순다섯 개, 편의점 서른여섯 개, 마트 아홉 개, 학원 예순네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서울전농초등학교 백육십구 미터, 숭인중학교 칠백칠십이 미터, 해성여자 고등학교 육백칠십구 미터가 있습니다. 어린이집으로는 국공립 느티나무 어린이집 이백이 미터와 국공립 옛들 어린이집 이백십칠 미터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청량리역이 오백구십육 미터 거리에 있으며 을지로까지 약 삼십오 분, 강남까지는 약 사십오 분이 소요됩니다. 미국에서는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코로나 이후 고금리와 재택근무 증가의 영향으로 폭락 수준까지 하락했습니다. 뉴욕의 경우 공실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빌딩도 있으며 고점 대비 가격이 삼분의 일로 떨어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역시 일억 원짜리 건물이 삼천만 원의 매물로 나와도 팔리지 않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수익이 나오지 않으면 가격이 즉각 반영되는 수익 중심의 미국 부동산 시장 특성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은 부동산을 실익보다는 소유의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아도 쉽게 팔지 않으며 정부의 개입으로 시장 조정이 인위적으로 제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강남 아파트 가격이 일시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을 때도 정부는 금리를 낮추고 유동성을 공급하는 정책으로 반등을 유도했습니다. 이러한 인위적인 개입은 시장의 자연스러운 하락을 막고 거품을 더욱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현재 한국은 이미 장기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강남의 경우 고점 기준으로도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며 실제 수요는 상위 일 퍼센트에 불과한 오십만 명 수준인데 강남 삼 구에는 약 삼십만 채 이상의 아파트가 존재합니다. 수요는 한정되어 있고 수익도 나지 않으며 공실도 증가하고 있음에도 가격이 유지되는 것은 정부의 정책과 자산가들의 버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리볼빙 시점이 다가오고 임대 수익이 줄어들면 더 이상 버티기 어렵게 되며 매물 증가와 함께 가격 하락이 불가피해질 것입니다. 지방의 경우 미분양이 이만 가구를 넘고 있으며 이미 건설사 부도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천 개 이상의 건설사가 영업이익으로는 은행 이자도 감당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공급 부족을 막기 위해 재건축 등으로 공급을 유도하지만 수요는 줄어들고 있고 인구 감소와 고령화, 은퇴자들의 서울 고집 등으로 인해 신규 수요 창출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불어 한국은 부동산에 대한 소유욕이 지나치게 강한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은 이미 부동산 붕괴를 겪었고 한국 역시 동일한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 공급 과잉, 수요 제한, 자산 불균형, 그리고 정부의 시장 개입은 부동산 가격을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책적으로는 보유세를 높이고 양도세와 취득세는 낮춰 거래를 활성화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었습니다. 미국처럼 보유세를 강화하면 투기적 수요가 줄고 불필요한 주택 소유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보편적인 감세와 함께 시행되어야 하며 세입자 보호를 위한 공공임대 활성화 정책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결국 부동산 시장은 단기적으로 인위적인 부양이 가능할지라도 장기적으로는 경제 기초 체력과 수요 기반에 따라 가격이 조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침체와 국내 구조적 문제로 인해 부동산 가격은 결국 큰 폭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거품은 유지될 수 없는 구조이며 버티는 자산가들조차 유동성 위기에 봉착하면 매물이 쏟아질 것이고 중심지마저 가격 하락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